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주에 핑크뮬리가 활짝 폈다고 해서 보러 놀러 가고 있습니다. 경주 가는 길에 잠깐 장안휴게소 들러서 호두과자도 샀어요. 오늘은 핑크뮬리 보고 경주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호두과자 냠냠.
잠시 후 구간 안내 시작 지점입니다. 주의하십시오.
맛이 아주 잔뜩 들었어요. 맛있다. 호두과자만 먹으면 목마르니까 할리스에서 커피도 샀어요. 원래 여행은 먹으면서 하는 게 여행이지. 저 오늘 핑크뮬리 보러 왔는데 이렇게 해바라기 시즌인가 봐요. 해바라기도 엄청 잘 피어 있어요. 활짝. 여러분들 해바라기 보이시나요? 엄청 많아요. 너무 이쁘죠? 진짜 완전 해바라기에 둘러싸여 있어요. 아, 좋다. 이제 해바라기 구경 다 하고 핑크뮬리 구경하러 갑니다. 여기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진짜 가을엔 경주에 꼭 놀러 오십시오. 바람이 불지만 그렇게 춥지 않아요. 층꽃. 이 꽃은 또 처음 보는데 라벤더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하게 생긴 꽃입니다. 그리고 층꽃 옆에는 이렇게 보라보라한 꽃이 있는데 아스타꽃이라고 불리는 꽃이랍니다. 이 꽃도 처음 보는 꽃인데 국화과라고 하네요. 너무 이쁘다. 진짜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건 해국이라는 꽃입니다. 이것도 국화과에 속한대요. 꽃도 예쁘다. 여기는 해바라기 밭은 아닌데 뒤쪽에 첨성대가 보여서 여기도 엄청난 포토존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해바라기 뒤쪽으로 이렇게 첨성대라니. 여기는 국화존이에요. 향기가 너무 좋다. 제 뒤로 첨성대가 보이고 있어요. 너무 멋있죠? 여기 밤에 오면 진짜 멋있다는데 낮에 와도 멋있어요. 첨성대 구경하러 왔어요. 멋있다. 여기는 장미도 있어요. 와, 장미철 지난 줄 알았는데. 아직도 너무 이쁘게 피어있어. 장미 너무 좋아. 이렇게 핑크 장미도 있어요. 이쁜걸? 아니, 경주에서 장미를 보게 될 줄이야? 와, 이건 비단벌레 전기자동차라는 건데 이렇게 정원을 돌아다니면서 구경시켜주는 건가 봐요. 여기 또 있다. 우와. 제가 언뜻 봤는데 이거는 미리 예약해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엔 꼭 타봐야지. 재밌겠다. 여기 너무 좋아요. 완전 평화 그 자체. 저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해요. 날씨도 너무 좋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억새밭도 있어요. 볼거리가 진짜 너무 다양하다. 산책하기 너무 좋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제 뒤로는 왕릉도 보입니다. 분위기 너무 좋죠.
어머, 여기 감 열린 것 좀 보세요. 여기 감나무였나 봐요. 감이 주렁주렁 아주 탐스럽게 열렸다. 하나 안 떨어지나? 여기 한쪽에는 연을 날리고 계십니다, 다들. 오늘 바람이 적당히 잘 불어서 연이 되게 잘 나는 것 같아요. 우와, 훨훨 날아라. 근처에 있는 일화보쌈이라는 곳에 밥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보쌈, 족발, 그리고 돌솥밥이 나오는 돌솥밥 정식을 시켰답니다. 와서 먹고 싶다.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떡쌈이랑 나오더라고요. 이게 떡이래요. 이게 떡이 해동되면은 떡에다가 고기를 싸먹는다고 합니다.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요. 보쌈이랑 족발이랑 이렇게 반반 주문했답니다. 맛있겠다. 돌솥밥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 맛있겠다. 밥을 푸고. 누룽지. 잠시 기다리렴. 오, 콜라겐, 콜라겐. 떡이 해동이 다 돼서 떡쌈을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일까? 오, 떡쌈. 짭짤한 맛입니다. 쫀득쫀득해요.
맛있어. 다 먹고 있는데 된장국도 이렇게 주셨어요. 국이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국도 나오네요. 밥 다 먹고 누룽지 먹으려고 개봉해봅니다. 짜라란. 오. 아, 누룽지가 잘 되었어. 오, 맛있겠다. 숭늉, 숭늉. 맛있다. 여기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어요. 딸기 아이스크림. 여기 족발도 족발도 맛있고 아이스크림도 맛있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핑크뮬리랑 경주 첨성대까지 구경 다 하고 이제 집 가는 길이에요. 집에 가는 길에 파스쿠찌 있어서 한 잔 사들고 갑니다. 망고 요거트 그라니따 시켰어요. 이거 사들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경주는 이렇게 다 가게에 기와집으로 돼 있어서 너무 구경하기 좋은 것 같아요. 재밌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